자신의 사업으로 복음을 전하다. 동남아시아의 그리스도인 메리와 데니스. 동남아시아의 한 폐쇄된 국가의 이야기이다. 이곳에서 그리스도인들은 공개적으로 자신의 믿음을 나눌 수 없다. 그런데도 그들의 삶은 간증과 초대가 되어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있다. 팜스 인터내셔널과 함께 일하는 아시아 국가의 그리스도인 갈렙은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원칙을 주셨고 그것이 우리 삶의 모든 면을 결정해야 합니다. 라고 말했다. 팜스 인터내셔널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여 빈곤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무이자 대출을 제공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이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원칙에 따라 회사를 운영한다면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모범이 될 수 있습니다. 그 한 예가 주일에 일을 쉬는 것이다. 이곳의 많은 사람들은 일주일에 7일을 일하고 결국에는 완전히 지쳐서 녹초가 됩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일주일에 5일이나 6일만 일하고 일요일에 쉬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는 왜 당신들은 적게 일하면서도 똑같이 돈을 버나요? 라고 묻지요. 그러면 우리가 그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문이 열립니다. 하나님은 하루를 쉬면서 하나님과 함께 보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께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라고 말이죠. 세탁소에서의 제자도. 특히 동남아시아에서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회사와 사업을 통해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전한다. 예를 들어 메리는 팜스에서 대출을 받아 마을에서 세탁소를 열 수 있었고 3명의 직원을 두고 있다. 그녀는 직원들에게 효율적으로 세탁하는 방법을 알려줄 뿐만 아니라 성경을 가르치고 어떻게 제자를 삼을 수 있는지를 알려준다. 1년간의 훈련을 마치고 나면 그녀는 전직 직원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내서 그들 자신의 세탁소를 열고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과 복음을 나눌 수 있도록 합니다. 라고 갈렙은 설명한다. 오토바이 수리로 아이들을 예수님께 인도하다. 데니스는 무이자 대출을 받아서 오토바이 수리점을 열었다. 오늘날 수리점은 데니스에게 생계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동시에 부족의 아이들에게 오토바이 수리 방법을 가르치는 곳이기도 하다. 그러면서 그는 아이들에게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고 제자를 만든다. 갈렙은 기뻐하면서 이렇게 말한다.
아이들은 하나님에 대해 열광하고 부모에게 그에 대해 이야기하죠. 그러면 부모님들은 궁금해하셔요. 아이들에게서 변화를 느끼고 이 하나님이 누구신가요? 왜 우리 아이들이 이리도 행복해하나요? 같은 질문을 하기 시작하죠. 부모님들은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고 전도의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은 그리스도인에 대한 지속적인 박해에도 불구하고 이들 국가에서 일어나고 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